안녕하세요, 윤호입니다. 윤호의 음성일지 팔월 이십팔일 새벽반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어제 저녁 늦은 시간에 어, 어머니를 모시러 또 여동생네 집에 갔었는데 그 와중에 댓글이 하나 달렸더라고요. 이름 세 글자가 달린 한 사람이었는데 어, 제가 웬만하면은 악플이나 선플이나 뭐 의도되지 않게 좀 안 좋은 식으로 이렇게 매도하는 듯이 물타기 하듯이 댓글을 달아놔도요, 저는 솔직히 삭제를 안 했어요. 그렇다고 그거에 대해서 막 같이 쌍욕을 한다든지 격하게 반응하면서 이렇게 댓글을 달 의무는 없었거든요. 그냥 무조건 하트 주고 무조건 따봉 버튼 눌러주고 고맙다는 말 의무를 했습니다. 악플을 달아도 그냥 하트 달고 그냥 그냥 말고 말았는데 그것도 관심이니까요. 근데 어제 어 제가 좀 화가 많이 났었습니다. 무엇 때문에 화가 좀 많이 났었냐면은, 가뜩이나 저 혼자만 그렇게 해서 제 혼자만의 컨텐츠로 인해서 그렇게 해서 이렇게 안 좋은 악의적인 글 썼으면은 제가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겼습니다. 진짜 하트 날리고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 알다시피 제가 주로 특집 방송을 하는 경우가 언제인지 여러분들 아시지 않습니까? 어, 아, 어머니 혹은 가족을 향한 어, 그런 저만의 그런 음성 일지나 기록 영상물들을 남길 때뿐이었는데, 최근에 제가 엄마와 함께 어, 물냉면 먹는 타임 이래가지고 어머니께서 무더운 여름날에 어머니도 땀 많이 빼시고 저도 땀을 많이 뺐고 해서 뭐 제가 항상 어머니한테 물냉면을 주로 많이 대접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어머니한테 직접 대접을 해드리기 위해서 어, 물냉면을 사갖고 와서 어머님을 통해서 이제 물냉면을 하는 걸 영상 컨텐츠를 최근에 또 올린 적이 있었는데, 그 댓글로 너는 게이냐? 딱 이 세 글자 게이냐? 이렇게 왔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엔 그냥, 아니 그냥 악글이어도 그냥 봐줬으니까 고맙다는 말로 하트를 날리려고 했는데 이게 너무 마음에 안 들더라고. 솔직히 전 댓글로요, 그냥 그래 내가 네 애비다 이 씨팔로마 이렇게 쓰려다가 아이 말을 너무 분탕질하면서 이렇게 너무 안 좋게 흐리는 게 좀 아닌 것 같아서 그냥 삭제를 해버렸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하는 기점으로 있어서 처음으로 누군가의 글을 이렇게 삭제해보긴 진짜 처음이었는데 하루 종일 계속 저녁 내내 기분이 안 좋았어요. 그날 또 여동생네 집에 매제가 또 야근이라서 좀 늦게 온 날이라 그러더라고요. 그래도 좀 여동생네 집에서 음, 앞에, 집 앞에서 요즘 가뜩이나 코로나십구 사태가 더 사태가 심각해지는 말에 따라서 동생 쌍둥이 조카들 영유아 아이들을 보는 동생네 아이들을 볼 일이 거의 없었거든요. 가뜩이나 그것 때문에 화도 나고 또 마스크 하느라 또 땀 차서 또 짜증나고 중간중간에 간헐적으로 이렇게 모기가 헌혈을 하니까 또 그걸로도 화가 났는데, 제 입장은 여러분 그렇습니다. 좀 생각 좀 하고 댓글이나 댓글 달아주십시오. 진짜 마음에 안 들면은, 보다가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싫어요 버튼 누르고 그냥 나가세요. 그리고 어? 한마디 하고 싶으면 소신껏 말하는 건 좋겠는데요. 그 이왕이면은 그 가족하고 함께하는 제 영상 컨텐츠에다가 이 말도 안 되고 얼토당토하고 생각지도 않은 그런 말 어투로 달지 마십시오. 제가 뭐 그렇다고 저도 어? 이 년 육 개월 동안 어? 군생활하고 번듯하게 나왔고요. 저도 여자 좋아합니다. 남자 좋아하지 않습니다. 참고로 저는 게이도 아니고 호모도 아닙니다. 예? 저 사, 여자 좋아합니다. 여자 좋아하고 여자 사랑합니다. 예? 제가 무슨 게이냐, 뭐 제, 제가 솔직히 말씀드려서 뭐 여러분들에게 뭐 게이며 호모 같은 짓을 한 적은 없습니다. 예. 가끔 이제 개매너 떠는 소리로 뭐 털 미는 소리, 뭐 막 성적 유발하는 듯한 뭐 이상한 어투로 막 이렇게 뭐 신음소리를 몇 번 낸 적도 있었고 그랬지만은, 저는 번듯한 어, 소중이를 덜렁덜렁 달고 있는 어, 육군 병장으로서 제대를 했고, 어, 남자로서 그리고 가족을 어, 지킴으로써 어, 남부끄럽지 않은 아들로서 그리고 오빠로서 살아가는 남자아이입니다. 아, 남자입니다. 남자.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어머니와 한 아들의 공간을 진짜 더럽히는 말로 어, 나, 나부랑대면서 짓거리지 마십시오. 그런 짓거리는 하지 마십시오. 마음에 안 들면은 당신이 직접 유튜브를 한던지 아니면은 그 유튜브에 마음에 안 들면 싫어요 버튼 누르고 나가십시오. 왜 남의 가정에, 한 가정의 그 영상 기록 일지 밑에다가 그런 얼토당토하는 그런 어, 비아냥대는 듯한 그런 마음의 상처가 드는 말을 남기십니까? 저는 진짜 여태까지 유튜브를 하면서 어느덧 십 개월에 접어들고 있지만요. 이, 이 말 한마디가 사람을 진짜 마음 아프게 하고 상처 입히게 하는 건 진짜 저도 처음 그걸 느껴봤습니다. 진짜 여러분. 저 혼자만의 유튜브 컨텐츠로서의 공간에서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마음에 안 들고 귀찮거나, 아, 이 새끼 짜증스러워, 아, 귀찮아, 이 새끼 뭐 이런 병신 같은 새끼가 있어, 이런 식으로 말 댓글 달았으면은 저는 그냥 그러려냐고 시큰둥하게 쿨하게 넘어갑니다. 근데 저뿐만 아니라 나의 가족과 함께하는 그 공간에다가 그런 악의적인 글을 썼다면은 저는 과감하게 삭제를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좀 마음이 많이 언짢고 많이 안 좋았습니다. 그리고 어, 두 번째 이야기로는 음, 우리 매제가 참 벌써 삼 개월이 넘어갈 만큼 어, 건강보험료, 피보험료를 어떻게 해결해 준답시고, 어, 잠시 임시 방편으로 어떻게든 도움을 준다고 이렇게 해줬던 거에 대해서 어드바이스를 받아서 어머니하고 제가 이제 세대 분리가 돼서 어머니가 이제 매제 이름으로 들어가면은 제 건강보험료, 피보험료만 남으면 되는 결과였는데, 아니 그 회사, 굵직한 대기업 회사에 들어가 살, 일하고 있는 그 사람 어머니하고 저한테 뭐 하나 일절 한 푼에 뭐 도움도 못 줬으면은 이거라도 해주, 해결해 줄 것처럼 했으면서도 벌써 유월, 칠월, 팔월이 다 넘어갈 때까지 어, 그 보험료 덜 나가게끔 진짜 그거 해결을 못 해준다는 게 너무 속이 상하고 너무 화가 났습니다, 진짜. 어, 왜 이렇게 유도리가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더군다나 어, 오늘, 그러니까 어제 기점으로 건강보험료가 아니나 다를까 또 두 배로 제 것 따로 엄마 것 따로 따로 나왔는데, 아, 진짜 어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제 여동생한테 한소리도 했고, 어, 지들이 먼저 우리한테 도움 줄 것처럼 그렇게 어드바이스 해놓고 이제 와서는 뭐 발뺌하듯이 빠져나가는 거 보니까 되게 얄밉고 속상하더라고요. 엄마도 엄마 나름대로 그렇고 저도 저 나름대로 그렇고 좀 너무 화가 나고 욕, 욕이 너무 많이 오게 막 올라오더라고요. 오늘은 솔직히 기분이 많이 나, 나쁜 날입니다, 진짜. 비도 왔다가 안 왔다가 하고 막 오락가락하고 해 떴다가 또 해 뜬 와중에 비가 오기도 하고요. 마치 찜질방 안에 뭐 물을 뿌려서 습한 기운이 감돌게 하는 습한 기운이 감도는 날이기도 하고요. 아, 참 또 술 한 잔이 먹고 싶은 그런 날이기도 하지만 오늘은 꼭꼭 참기로 했습니다. 아, 윤호의 새벽반, 오늘은 이 두 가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발 어, 저만의 공간에다가 안 좋은 말들 뭐 댓글 달거나 좋은 걸 달아주시는 건 뭐 상관이 없겠는데요. 특별히 저와 저희 가족 그리고 저희 어머니, 여러분들 그거 아시잖아요. 나한테 욕을 하고 나를 건드는 건 내가 어떻게 참겠어요, 여러분. 제가 혼자 마음 아파하면 되겠는데 나의 결여된 가족들 그리고 나에 빗대어진 모든 지인들, 그런 분들에 대해서 악의적인 글을 달다든지 어, 이렇게 마음에 상처 주는 말들을 하시게 되면요, 저도 가만 안 있습니다. 안, 안 있겠습니다. 예. 일단은 딱 첫 번째로서 이렇게 뭐 게이냐 뭐 이렇게 말 한마디 한 것 때문에 제가 좀 마음의 상처를 받아서 이 글은 삭제해버렸습니다. 왜?
저뿐만 아니라 나와 함께할 어머니 그리고 내 가족에 의해서 글 쓰여진 것들에 대한 컨텐츠에 대해서 악의적인 글, 안 좋은 글, 매도하는 글, 물타기 하는 글들을 쓰시게 되면요, 저도 가만 안 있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사례로서 삭제를 했고요. 다음에 있어서 또 이런 글들이 또 무분별하게 날려, 날려오거나 안 좋은 식으로 매도를 하시면요, 저는 그거 캡처하고 스크립해서 어, 명예훼손으로 저도 고소 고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은 그만한 뒷심은 안 되지만 자료들 잘 조사해놓고 보관해놨다가 선처 없이 제대로 한번 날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매제, 아 진짜 가족이라고 우리를 생각하십니까? 진짜 이 방송을 듣고 있지는 않겠지만 매제 그리고 내 동생아, 제발 좀 어? 우리 삶에 있어서 어? 어머니하고 나 어? 가족으로서 생각을 한다면 어? 무엇 하나 도움을 줄 수 있을 거라면은 진짜 니들이 말한 대로 도움을 줘야 되지 않겠니? 어? 이 뭐하는 짓이니? 엄마하고 나는 계속 손가락 빨고 있어야 된다는 거니? 그래, 내가 무능력하고 무기력한 건 알아. 근데 네가 그걸 안다면 너도 뭐 애 보는 돌보느라 살림하느라 유도리 없는 남편하고 같이 사는 것 때문에 힘들어하고 지친 건 알겠는데, 그래도야 나이 드시고 연세 드신 어머니가 네 애들 돌봐주겠다고 이 한 십오 분이나 되는 거리를 이 무더운 여름날에도 어? 한 걸음 달려나가서 지금 몇 년째 네 애들 지켜봐주고 봐주고 있잖냐. 거의 사 년 넘게 말이야. 좀 도움을 좀 줘라 이것들아. 어? 니들이 먼저 도움 줄 것처럼 해가지고 우리가 어? 엄마랑 나랑 속전속결로 별짓을 다 했잖니? 근데 그거에 대한 배려가 이거니? 어? 좀 잘 좀 해라. 어? 아, 세상에 엄마가 밥 한 끼 안 먹고도 가가지고 니네 애들 봐주면서도 물 한 모금도 제대로 못 먹고 오고, 어? 니가 애들 준다는 전날 밥 누룽지에서 해 바친 거 애들 준다고 했을 때도 엄마가 마음 아파하고 속상해하면서 그거 먹었다는데 그렇게 하는 거 아니다. 어? 엄마잖니. 어? 그리고 매제 장모하고 이 삼촌 되는 이 나한테는 나한테는 뭐 대, 대충대충 대명대명하게 해도 상관없는데 당신, 응? 아이들 그리고 당신의 집안을 위해서 진짜 할애하고 봉사하고 배려하는 우리 어머니한테 함부로 하지 말라고. 내가 진짜 하...
아무튼 좀 잘 좀 해요, 매제 진짜. 어? 다음 달 구월달 한번 또 지켜볼 거예요. 그때 돼서도 또 건강보험료 그거 해결 안 되면은 아 진짜 가만 안 있을 겁니다. 진짜 이번에는 가만 안 있을 거예요. 벌써 삼 개월이 지나도 이걸 해결 못 해준다니까 말이 됩니까? 진짜. 좀 도움 좀 줘요, 제발. 사회로서 한 번쯤은, 어? 좀 한 번쯤은 도움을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진짜? 어? 우리, 어? 처가댁이 어떻게 사는 거 뻔히 알면서 가세가 기울어져 가고 진짜 힘들어져 가고 있는 모습 바로 코앞에서 보고 있으면서, 어? 가족으로 생각을 하면은 좀 도움을 달라 이겁니다. 매번 명절 때마다 무슨 날따 홍삼, 응? 액기스 싸갖고 들어오지 말고요. 우리 어머니 그거 받으면 이제 기가 찹니다. 어? 돈이 더, 어? 돈, 돈, 돈 한다고 해서 자꾸 마음에 안 좋아 생각하시는데 돈이 남는 겁니다. 정확히 우리 집에 필요한 건 돈이기 때문에, 어? 매제한테 뭐 큰 돈 달라는 것도 아니고, 어? 아닌, 아닌 거고 요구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어머님한테, 어? 한 달에 한 번꼴로 애 봐줘서 고맙다고 오만 원 한 장이라도 많은 돈 바라지도 않고요. 오만 원이건 십만 원이라도 그 용돈 사면 이렇게 줘야 되는, 쥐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당신네 애들 솔직히 혼자 큰 거 아니에요. 어머니하고 제가 매번 매일같이 당신네 아이들 지켜주고, 음? 바라봐주고 돌봐주고 했는데 그거를 이렇게 대면대면하게 유도리 없이 행해가지고, 어? 피보험료 폭, 폭탄 요금 받게끔 두 배나 받게끔 하는 이 저희는 도대체 뭡니까? 당신 그렇게 회사에 내에서 그렇게 직책이, 어? 하발입니까? 어? 좀 해결 좀 해달라는데 그거 하나 해결 못 해줍니까 제대로? 아, 진짜 답답합니다. 답답해 진짜. 좀 잘 좀 해요 매제. 아, 그리고 오늘 솔직히 말씀드려서 새벽반은 아니고요. 오늘 오전 시간에 공과금과 피보험료 폭탄요금 내고, 어, 집에 돌아오는 길에 지난 목요일인가 수요일날, 어, 꿈속에서 로또 여섯 자리 번호를, 로또 일 등 당첨된 번호를 알아냈는데 참 유도리 없게 빡대갈스럽게 그 번호를, 어, 딱 두 자리밖에 기억을 못했어요. 그래서 반자동으로 오늘 집에 돌아오는 금요일 오늘 아침 이른 아침에 로또라고 집에 돌아올 때 와, 습관적으로 로또 자동 오천 원어치를 했지 뭡니까. 반자동을 해야 되는데 말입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오천 원 또 추가로 내가지고 반자동 마킹한 거 해가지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오늘 저는 간곡히 빕니다. 제 구백이십육 회차 로또 일 등 이번에는 제발 좀 꼭 좀 당첨돼서 엄마와 저 진짜 행복하고 남은 여생 돈 걱정 없이 살아가길 간절히 바라봅니다. 이천이십 년도 팔월 이십팔일 윤호의 음성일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은 첫, 어, 댓글, 어, 삭제 사례 건과 그리고 유두리 없이 또다시 삼 개월째, 어, 피보험료, 어, 해결해주지 못한 우리 매제에 대한, 음, 이야기를 좀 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백이십육 회차 로또 일 등 당첨되기 위해서, 어, 토요일이 아닌 금요일날, 어, 로또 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요즘 하루가 멀다 하고 계속해서 로, 그 코로나십구가 자꾸 주변으로 범접할 수 없을 만큼 하루에 몇백 명씩 터져 나오고 있잖아요. 저도 될 수 있으면 사람들 많이 피해 다니고요. 될 수 있으면 마스크 안 벗고요. 어, 빨리 이 코로나십구가 종식되길 간절히 바라봅니다. 이게 더 커지면 말이죠. 여러분 이번 주가 지나면 다음 주나 아마 제삼 단계가 거쳐지면은 동네 음식점들이며 가게들이며 다 문 닫게 생겼잖아요. 진짜 집 아니면 바깥을 나가지 못할 진짜 코로나 좀비 사태가 터지고 있습니다. 진짜 여러분. 모르겠습니다. 요새 N차 감염자다 뭐다 하고 또 말도 많고 또 최근에는 또 문자로 그런 문자가 오잖아요. 어디 홈플러스, 어디 병원, 어디 마켓, 어디 은행 간 사람들은 무조건 보건소나 진료소 와서 검진 받으라고요. 저도 솔직히 저희 동네 집 앞에 은행 가까운데 평상시 때 일상적으로 갔던 그 은행 주변이 가까운 곳에 바로 코앞에 성북 보건소가 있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겁이 많이 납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많이 그 자리 안 넘어 있고요. 어, 될 수 있으면 빨리빨리 그 자리를 피해서 집에 돌아오려고 하고 있거든요. 집에 돌아오면요, 무조건적으로 샤워하고요, 목욕합니다. 여러분도 코로나십구 조심하시고요. 아무리 더워도요, 나 하나만 괜찮겠거냐고 마스크 벗지 마시고요. 마스크 꼭 쓰고 다니십시오. 저도 지금 저희 어머니 못지않게 귀 뒷볼이 물집이 잡히고 콧잔등 주변에 염증이 좀 나고 막 그랬거든요. 더워도 나 하나 좀 편하잡시고 마스크 내리고 마스크 쓰고 다니지 말지 하지 마십시오. 진짜 마스크 쓰고 다니십시오, 여러분. 여러분 하나 때문에 여러분의 부모님, 여러분의 가정들의 그리고 지인들한테도 진짜 N차 감염이라고 하는 그 바이러스가 진짜 붙었다가 그 상대방한테도 가곤 하니까요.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윤호의 오늘 음성일지 진짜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